여러분 안녕. 안녕하세요 여러분, 정현입니다. 지금 제가 모든 스케줄을 끝내고 지금 이제 집에 와가지고 침대에 누웠는데 그냥 그대로 지금 한 몇 시간째 이렇게 가만히 인스타만 보고 있네. 지금 일 끝나고 와가지고 이렇게 침대에 한번 딱 누워있잖아요. 그럼 진짜 씻는 게 너무 귀찮아요. 아, 안 그래도 지금 빨리 씻고 또 잠을 자야 되는데 이렇게 또 영상을 제가 찍고 있는 이유는 제가 막 Get Ready With Me 막 같이 준비하는 그런 영상들을 제가 많이 찍었었잖아요. 그런데 같이 잘 준비하는 그런 영상은 제가 어, 한 번도 찍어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오늘 도전하는 느낌으로 제가 이렇게 영상을 제가 켰고요. 같이 한번 준비해볼까요? 얼른 준비하고 잡시다 여러분. 짠! 요 잠옷 오랜만에 보시죠. 제가 어, 그때 Get Ready With Me 영상을 찍을 때 입었었던 그 제 잠옷입니다. 여러분 일단은 손 먼저 씻고 양치부터 하겠습니다. 요즘 손 다들 잘 씻어야 되는 거 아시죠? 그리고 그때 제가 그 세수 세안하는 방법 어, 그때 제가 알려준 적 있죠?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정현입니다. 오늘은 제가 세안에 대해서 알려드릴 건데요. 세안을 되게 간단하게 보시는 분들이 되게 많지만 저는 피부 관리 중에서 제일 중요한 게 세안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저같이 이제 막 행사나 행사를 다니거나 매일날 메이크업을 하시는 분들이라면 정말 세안이 필수라는 걸 아실 수 있을 텐데요. 그때도 어 제가 말씀드렸지만 세안할 때도 무조건 손부터 깨끗이 씻어야 되는 거 다들 참고하세요. 일단 손부터 먼저 씻겠습니다. 손톱도 깨끗이, 손톱도 깨끗이 이렇게 씻어주고. 네, 여러분 바로 양치도 할게요. 아우 개운해. 어, 여러분 이렇게 상쾌하게 양치질을 했고요. 어, 이제 본격적으로 세안을 한번 해볼 텐데 저는 이중 세안을 어, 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저도 이 행사장 같은 거나 막 그런 중요한 데를 많이 다니기 때문에 어, 메이크업을 그렇게 진하게는 안 하지만 그래도 메이크업을 조금 하고 있어요. 그래도 이 피부라는 게 메이크업보다는 어, 클렌징이 더 중요한 거 아시죠 여러분? 그래서 저는 이중 세안법을 하고 있는데요. 저는 세안할 때 요 클렌징 워터를 먼저 하고 그리고 이 클렌징 폼을 사용하고 있어요. 어, 네 여러분, 제가 일단 우선 사용할 제품은요, 카렌듈라 딥 모이스처 클렌징 워터로 먼저 피부를 닦으면서 정리해주고 난 다음에 클렌징 폼으로 세안을 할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 일단 요 클렌징 워터를 이 손에 묻혀요. 충분히 적셔줍니다. 여기에 카렌듈라 꽃잎이 뭐 돼 있어가지고 굉장히 예뻐요, 실제로 보시면.
실제로 보시면 굉장히 예뻐요. 어, 네, 여러분 우선 이 제품 같은 경우는요, 이천십구 년 상반기에 컨슈머 뷰티 어워드에서 수상한 그런 제품이라고 합니다. 온천수의 풍부한 미네랄과 저자극 핵심 성분을 고농도로 추출하여 메이크업 후 자극받은 예민해진 피부에 순하고 촉촉하게 그렇게 클렌징 해주기 때문에 세안하고 나서도 되게 촉촉해져요. 먼저 다 닦아준 뒤에 클렌징 폼을 할 겁니다. 어, 네, 여러분 이제 로즈허브 빌드업 클렌징 폼을 사용해 볼 건데요. 이 제품은요, 저자극의 순한 성분으로 풍성하고 쫀쫀한 그런 거품을 만들어내요. 꼼꼼하고 깔끔하게 클렌징이 된다고 해요, 여러분. 그럼 제가 한번 바로 해볼까요? 와우, 여러분 보이시나요? 여러분 거품 보이세요? 장난 아니죠? 네, 여러분 이게 클렌징 워터랑 마찬가지로 정제수 대신 온천수를 이용해가지고 이중세안인데도 당김없이 정말 이게 진짜 어, 촉촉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벌써부터 피부가 깔끔해지는 그런 느낌이 든다. 그러면 여러분 금방 세수하고 올게요. 여러분 잠시만요. 여러분 이렇게 지금 세안이 다 끝났고요. 그러면 바로 스킨케어 한번 해보러 갈까요? 짠! 네, 여러분 이제 스킨케어를 한번 해볼 건데요. 어, 확실히 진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세안 후에도 굉장히 촉촉해요. 네, 여러분 그럼 이제 바로 한번 시작해볼게요. 테르물레 클리어 패드로 피부결 정돈을 한번 해줄 건데요. 이 한 통에 이백 밀리리터 에센스가 들어있어요. 그래가지고 오랫동안 사용해도 패드가 마르지 않고 일반 패드보다 사이즈가 조금 더 커요. 그래서 이 막 피부가 빨개졌을 때 오 분 진정팩으로도 제가 잘 활용하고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보시면 이 한 장으로 피부결 정돈뿐만 아니라 또 각질을 정돈해주어 피부 속까지 수분을 공급해서 수정 화장용으로도 정말 짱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닦으면 돼요. 어, 진짜 촉촉하다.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아침에 바쁠 때 있잖아요. 그럴 때 그냥 요거 한 장으로 해가지고 어, 세안 대신 해주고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여행용 또 케이스가 있어가지고 여행 갈 때도 이렇게 몇 장씩 챙겨와가지고 그렇게 하면 정말 편할 것 같아요. 다음 요 제품을 할 건데 요거는 뭐냐면 어, 로즈허브 빌드업 토너라는 그런 제품입니다. 보습층과 수분층이 나눠져 있어서 사용하시기 전에 이렇게 shake shake 흔들어가지고 사용하시면 돼요. 그러면 바로 한번 발라보겠습니다. 토너 위 토너라고 토너와 에센스 기능 겸비한 제품이라서 그런지 정말 촉촉하네요, 여러분. 여러분 바로 이제 로즈허브 빌드업 세럼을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듬뿍 발라요, 원래. 아낌없이 주는 나무라 가지고.
고농축 펩타이드 작은 한 방울로 피부 윤기와 탄력의 두열 효과를 줄 뿐만 아니라 피부 리프팅 효과까지 있다고 하네요, 여러분. 바르고 나니까 정말 쫀쫀해요, 피부가. 탄력이 생긴 느낌이랄까? 정말 쫀쫀해졌습니다. 어, 네, 여러분 이제 또 이 에멀전을 발라줄 건데요. 이거는요 또 끈적이지 않고 산뜻한 보습감이며 적당한 유분감과 수분감으로 탱탱하게 채워지는 피부 영양으로 활기찬 피부톤 구축을 해줘요, 여러분. 정말 저는 항상 어, 자기 전에 피부가 힐링하는 그런 느낌입니다. 제 삶의 낙입니다, 이게. 그리고 이제 이 로즈허브 빌드업 크림을 바를 건데요. 이 제품을 딱 스킨케어 다 하고 마지막에 바르고 자면 정말 팩하고 자는 그런 느낌이에요, 여러분. 아침에 자고 일어났을 때 속당김 없이 촉촉하게 피부 상태를 유지해 주더라고요. 무너지지 않는 피부 수분 장벽으로 어, 또 피부 속까지 어, 수분을 채워주고 날아가지 않게 어, 막 잠금을 해준다고 해요, 여러분. 얼굴 광나는 거 보이세요, 여러분? 얼굴에 광나는 거 보이시나요? 아, 이렇게 스킨케어는 끝이 났습니다. 뭔가 마음이 안정되는 그런 기분이네요. 오늘 진짜 밖이 엄청 추웠거든요. 근데 밖에서 촬영도 하고 행사장도 다녀와서 고생한 피부를 위해 제가 오늘 이렇게 어, 피부 관리를 해보았는데요. 좋은 피부를 위한 가장 중요한 단계는 메이크업이 아닌 기초 케어와 클렌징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 다들 잘 알고 계시죠? 그러니까 오늘 이렇게 같이 잘 준비할래? 어, 이런 영상을 찍으면서 어, 스팀베이스라는 어, 브랜드와 함께 했는데요. 또 좋은 성분과 피부 자극 테스트를 완료한 제품으로 또 되어 있더라고요. 더욱더 어, 믿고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 제가 사용했을 때도 정말 좋은 제품이었지만 어, 그 공식 홈페이지에 리뷰들도 다들 좋더라고요. 저 마음처럼. 어, 뿐만 아니라 제가 사용한 제품 모두 정제수가 아닌 온천수를 사용해서 피부가 당기지 않고 속부터 어, 촉촉하다는 걸 느낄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고생한 피부 정말 힐링한 것 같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저는 이제 어, 자러 침대로 가봐야 되겠어요, 여러분. 네, 여러분 자기 전에 어, 그 티비 프로그램의 미운 우리 새끼인가? 거기에서도 나왔었던 데일리 아이 마스크를 하고 잘 건데요. 어떤 건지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 제 침대 위에 있거든요. 어, 이렇게 여섯 가지의 향이 있고 온천수 스팀 작용을 해서 이십 분 짧은 마사지 시간으로 피로회복을 도와준다고 해요, 여러분. 어, 저는 편집을 매일매일 해가지고 눈이 피곤한 경우가 되게 많은데 정말 요 아이 마스크를 하고 자면 어, 눈 피로한 것도 많이 풀리고 꿈나라로 바로 가요. 진짜 꿀잠 잡니다, 여러분. 아, 저는 오늘 이 향이 없는 무향으로 하고 자려고요. 이렇게 보면 다섯 장 들어있거든요. 여러분 그러면 저는 어, 자러 가볼게요, 여러분. 여러분들도 얼른 자세요. 안녕. 아.